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여바라 시간입니다. 오늘 여주동행을 위한 생명의 삶 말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을 따르는 자는 생명과 평안이라 라는 주제로 말씀 묵상 나눔 함께 이 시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받아야 할 모본의 말씀 먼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제 로마서 묵상에서 칠 장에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랴 라고 하는 음, 처절한 절규죠. 구조를 기다리는 조난자의 영혼의 음성을 우리는 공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그 조난자의 탄식을 향해 하나님의 생명줄이, 구원의 생명줄이 오늘 묵상에서 지금 던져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아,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은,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보혜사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되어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성품 속에서 드디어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은혜를 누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결코 율법의 정죄함의 대상이 아닙니다. 이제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곤고한 조난자의 상태에서 충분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건짐을 받아서 이제는 성령 안에서 영적 호흡으로 충만한 생명을 이제 우리는 누리게 된 것이에요. 자, 이어서 또 순종해야 할 지시의 말씀 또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능력 안에서 허락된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율법의 요구가 우리에게 이루어진 거예요. 자, 삼 절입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음, 그렇기에 이제는 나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는 탐심과 정욕의 육체의 지체를 이제는 따르지 않습니다. 이제는 성령을 따르는 성령 충만의 능력을 이제는 드디어 누리게 된 거예요. 자, 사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아, 이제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은 육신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살게 되는 거예요. 자, 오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예, 그러므로 말미암아 육신의 탐욕과 정욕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생각에 몰두합니다. 아, 그러나 성령을 따르는 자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은 그 생각이 성령님께 온전히 딱 붙어 있게 되는 거예요. 자, 또 육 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음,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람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을 담고 누립니다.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난 생명, 구원과 그리고 영생입니다. 평안은 환경적인 요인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리는 평안, 그건 샬롬의 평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묵상 속에서 어, 그런 귀한 지시의 말씀을 듣습니다. 너는 언제나 성령을 따라 살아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음, 그것은 우리의 생각이 성령님의 지배와 통치를 따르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은 우리의 사랑의 대상, 그리고 우리의 그 애정을 향해서 항상 집중해 우리의 생각이 머물게 되는 것이죠. 자, 또 칠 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결국은 그렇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을 대적함에 이르게 되고요. 자, 또 팔 절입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 그렇게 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에요. 어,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묵상 가운데 주님이 그렇게 제 마음에 말씀하세요. 내가 너의 믿음 하나로 기뻐한다 하시는 어, 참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러므로 어, 지금 성령을 따르려고 하는 그러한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나누는데요. 붙잡아야 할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 안에 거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분이에요. 성령님은 나의 인격 안에 좌정하시는 분입니다. 자, 구 절 말씀이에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성령님이 우리 안에 없으면 아, 그는 결코 그리스도인이 아닌 거예요. 십 절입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우리는 육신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우리는 영에 속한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또 십일 절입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아나리라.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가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곧 에스겔서의 마른 뼈 위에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게 될 때에 비로소 그 마른 뼈들이 살아나 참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가 되듯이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은 살아나고요. 그리고 우리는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는 성령을 따릅니다. 지금 오늘 하루 성령님으로 생각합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도 계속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